안녕하세요. 마이글린입니다. 되게 간만에 영상이네요. 제 목소리가 변한 것 같다고 생각하신다면 지금 목에 가래가 껴가지고. 자, 오늘 소개해드릴 생물은요, 또다시 즉흥적으로, 되게 즉흥적으로 생물을 소개를 할 건데요. 뭐랄까, 뭘 하면 좋을 것 같아요? 아, 진짜 이러면 안 되는데. 네, 클럽테일 이구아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자, 불은 켜야겠지? 네, 클럽테일 이구아나는 아이쿠, 빠르네요. 빨라, 빨라. 네, 되게 예민합니다. 우와, 안 돼. 에이, 아. 네. 제가 키운 지 일주일이 다 돼가는데도 이렇게 예민합니다. 그래, 여기 있어요. 클럽테일 이구아나는 black spiny-tail 이구아나의 아종이 아니고, spiny-tail 이구아나 속에 속해 있는 이구아나인데요. 이구아나 치고는 되게 작게 자라요. 한 최대 사이즈가 한 50cm밖에 안 돼요. 원래 그린 이구아나 하면은 막 2m까지 커지고 그런 걸 상상을 하잖아요. 근데 얘는 50cm밖에 안 커진다. 그래서 좋다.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근데 작은 대신에, 작아서 키우기 쉬운 대신에 되게 보셨듯이 예민합니다. 많이. 그린 이구아나도 예민하기로 유명한데 이 친구는 더 예민해요. 아, 물론 제가 그린 이구아나를 키워봤다는 얘기는 아니고, 하여튼 그런 얘기가 있어가지고 말씀드리는 건데요. 하여튼 키우는 방법은 간단해요. 이렇게 일광욕 장소 온도를 좀 높게 해주시고 한 40도 정도, 유로메스티스는 50도까지도 올린다고 하는데 하여튼 그 중요한 게 아니고 일광욕 장소 온도는 높게, 일반 주행성 파충류보다 높게 해주시고, 그리고 자온존 설치해 주시는 게 좋고요. 어릴 때는 야채 50, 곤충 50 정도로 먹이다가 한 성체가 되면은 그때 때 되면은 야채 90, 곤충 10 이 정도로 주시면 돼요. 얘는 참고로 암컷은 한 30cm밖에 안 자라는데 수컷은 40cm까지 자라가지고 암컷이랑 수컷 크기 차이가 좀 심한 편이에요. 얘는 암컷이고요. 지금 20cm 조금 넘어요. 암수 구분하는 방법은 또 하나 더 있는데, 여기 보면은 목에 벼슬이, 아니 목이 아니고 등의 벼슬이 암컷인가 되게 작잖아요. 근데 수컷은 훨씬 더 커요. 이게 벼슬이. 아, 물론 sailfin lizard 같이 크다는 건 아니고 조금 더 커요. 네. 이 정도로 영상 마칠까요? 아, 맞다. 소개해드려야 할 거 한 가지 더. 얘가 클럽테일 이구아나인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얘가 클럽테일 이구아나인 이유는 클럽이 몽둥이라든가 철퇴라든가 이런 걸 뜻하잖아요. 물론 그 클럽도 있지만, 빰빠라빰빠 하는 그 클럽도 있지만, 이 클럽테일 이구아나의 꼬리가 굉장히 철퇴같이 생겼잖아요. 그래서 철퇴꼬리라고도 하는데, 이 철퇴꼬리가 그 클럽을 연상시킨다고 해가지고 하여튼 그래서 클럽테일 이구아나예요. 뭐 그러면 마지막으로 클럽테일 이구아나의 클럽쇼를 아니다, 하지 말자. 네, 이상 여기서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